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네, 안녕하세요. 애니입니다. 네, 오늘의 연애 꿀팁. 네, 흔히들 말하잖아요. 예, 남자가 여자에게 빠졌을 때, 아니면 남자가 사랑을 할 때, 이런 키워드들이 워낙 많잖아요. 그래서 이제 할까 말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제가 이제 생각하는 거랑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거랑 같을 수 없기 때문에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과학적인 근거나 이런 건 없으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재미로 봐주세요. 첫 번째는 이제 스치듯이 이렇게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. 나 콜라 별로 못 마셔. 나 콜라 너무 달아서 싫어해. 라든지 아니면은 햄버거는 뭐만 먹어. 예를 들어서 이제 맥날에 머쉬룸 그런 거 이제 한 종류 얘기하면 그걸 진짜로 사온다든지 이런 게 가장 기본이죠. 기본. 예, 빠졌다는 그런 얘기를 넣기에는 기본이죠. 나 이거 커플링이었는데 팔려고 손이 좀 허전하겠다 이러면은 그냥 그 여자는 이제 사달라는 얘기도 안 했고 그 남자랑 사귀는 사이도 아니고 그냥 정말로 스치듯이 여자친구랑 대화를 한 건데 이렇게 은가락지라도 <laughs> 사갖고 온다든지 그런 게 있어요. 예. 짜장면 짬뽕 중에 나는 짬뽕이 더 좋은데 해물 많이 들어간 거 이러면은 나중에 이제 친구들끼리 밥을 먹으러 가도 야, 너 짬뽕 좋아하잖아. 그거 먹으러 가자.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네. 막 고기 먹으러 가자. 막 자기들끼리 얘기하다가 이제 또 가자고 하고 이런 식으로 세세한 내용을 기억을 하게 돼요.
그리고 왜 남자분들 게임 많이 하시잖아요. 예. 오버띵 이거 하고 또 이제 mid top 이거 나오는 거, 예, N이 나오고 R이 나오고, 네, 그런 거 나오는 거, 네. <laughs> 그런 거 많이 하시는데, 예, 그거 이제 막 이거 부수잖아요. 다른 팀. 그거 부수는 상황이 얼마나 절박해. 막 이제 난리가 나잖아요. 이제 이거 막 부수고 서로 부수고 막 난리 나잖아요. 후반부에. 그런데 거기서 이제 진짜 여기서 답장 오면은 정말 찐. 아니, 웬만하면 그때 대답을 못해요. 예. 저도 그거를 해봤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데, 진짜 야, 너 게임이 더 좋아? 왜 대답을 안 해? 이런 식으로 말씀들 하시는데, 그게 처음부터 끝까지 긴장감이 있는 게임이에요. 예. 이제 초반부에는 이제 슬슬 자기 거 가드를 올리느냐고 좀 바쁘고, 마지막에는 서로 막 전쟁 나고 난리 나요. 막 온 사람들 모이고 깨지고 막 난리 나요. 예, 근데 그 상황에서 예, 카톡을 하는 사람 막 한 손으로 해, 한 손으로 막 키보드 눌러 제껴가면서 진짜 그 게임 하면은 막 진짜 밤에도 다다다다닥 다다다다닥 이런 소리 나요. 막 아, 우다다다다닥 이렇게. 예? 그러다가 죽으면 아 이러고. <laughs> 네, 이 상황에서 진짜 답장하면은 찐이다, 진짜 찐사랑이다. 그리고 왜 개인 연락처를 만약에 모르거나 아니면 이제 부담 주기 싫어하는 그런 느낌? 예, 그런 느낌이면 인스타나 이제 페이스북, 예, 거기에다가 이제 댓글을 달거나 좋아요를 달거나 아니면 DM이 오거나 아니면은 채팅이 오는 거야. 뭐 하냐? 크크 이러면서. 왜냐면은 부담 주기 싫거든. 번호는 알고 카톡 친구는 되어 있지만 한밤중에도 카톡하면은 내가 좋다고 생각해서 부담스러워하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이제 DM이나 이제 페이스북으로 연락을 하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나 밥 먹고 이제 누워서 자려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그래 잘 자 이렇게 쿨하게 대답하는 사람도 많고, 예. 그때는 거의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막 이렇게 대화를 많이는 안 하려고 해요. 부담 줄까봐. 막 장난도 치고 막 초딩이든 어른이 되든 이거 똑같은 것 같아요, 진짜. 장난치고 막 야, 씨, 너 좀 찐 것 같다 이러고, 그냥 화장 떴어, 아 이런 거.
오늘 화장이 좀 이상한데? 이러고 <laughs> 이 립스틱 좀 바꿔라야 씨 이런 식으로 막 별거 아닌 사소한 막 그런 농담을 주고받게 되죠. 예. 그런 식으로 부담을 일단 안 주려고 해요. 그 여자가 진짜 소중하고 여사친이었거나 아니면은 너무 마음이 커져버린 상태면은 내가 얘한테 이제 부담이 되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부터 먼저 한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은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사실. 여자들도 마찬가지고, 얘를 만약에 내가 이렇게 고백을 했을 때 진지하게 고백을 했는데 그 사람이 부담스러워해. 그러면 그거만큼 또 거시기한 게 없잖아요. 네. 그래가지고 이제 장난을 치거나 아니면은 뭐 가벼운 농담을 하거나 막 그래요. 응? 야, 밥은 먹고 다니냐? 이런 식으로. 네. 그 영화 보러 간 다음에 뭐 소개팅 했다며 뭐 잘 됐어? 이런 식으로 장난질을 하죠. 그리고 이거는 남자나 여자나 공통사항인 것 같은데 자기 외모에 갑자기 신경을 막 써요. 예, 비비도 안 바르는 남자가 허옇게 바르더니 어울리지도 않고 막 왜 비비 바르면은 그 다음에 왜 이렇게 두드려 줘야 되잖아요. 이렇게 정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남자가 왜 서툰 화장을 하는 거야. 서툰 화장을 하니까 이제 막 되게 막 이상하고 어색하고 근데 말은 못하겠고, 예, 그랬던 경험이 있어요. 그리고 막 예전에 제가 제 영상에서 한번 언급했던 남사친이 이제 제가 계속 이제 안경 끼지 마라, 렌즈 껴라 그냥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불편하대요. 그거 한번 시도는 해봤는데 눈 찢어지는 줄 알았대요. 네, 그래서 안 낀다고 막 그러더니 아니 제가 말을 했어요. 그냥 아, 껴, 됐어 좀. 야, 네 얼굴이야 천지 하늘과 땅 차이인데 지금. 야, 왕자에서 찌질이로 완전 막 하락하는데 지금. 응? 그게 문제야. 렌즈가 대수야. 응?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그 다음날 이제 운동화랑 렌즈 싹 바꿔갖고 나타난 거야. 뭐 나중에는 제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완전히 얼굴을 이제 개조했어요. 이제. 예. 라식도 하고 쌍수도 하고 앞트임도 하고 뭐 난리 났어. 조금 미남이 됐어요. 조금, 조금. 많이는 아니고. 네. 그런 식으로 용모에 좀 신경을 써요. 근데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용모에 신경을 쓴다고 이렇게 한 건 아닌 것 같고, 어떤 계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속눈썹이 찌른다던가. 예, 속눈썹이 찔러도 해야지. 할 건 해야죠. 맞죠? 예, 여자들도 그렇잖아요. 속눈썹 더럽게 불편해. 예, 한 가닥씩 붙여가지고 이제 속눈썹 연장술 한 것도 저는 불편해서 못해요. 그리고 이렇게 일회용 붙이는 것도 달달달 떨면서 이제 붙일까 말까 하고 촬영할 때나 붙이고 아니면 어디 여행 갈 때나 붙이고 그럽니다. 용모에 신경을 쓰게 돼요. 그 다음에는 자기 전에 전화를 해요. 예, 자기 전에 전화하는 거. 왜냐? 자기 전에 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누워야 되잖아요. 근데 이제 눕고 나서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찐인 거지. 예, 거기서는 이제 부정할 수가 없는 거죠. 생각나고 보고 싶으니까. 예, 피곤한 거 모르겠어. 까먹었어. 그냥 그 여자 얼굴만 동동 떠다니는 거예요. 그래갖고 이제, 아, 지금 연락해볼까? 10시가 넘었는데 이거 좀 실례 아닌가 하면서 오만 잡다한 생각을 막 100가지 막 수백 가지 막 하면서 막 고민하다가 뭐하냐? 크크크 하나 보내요. 그러면은 이제 여자가 이제 누웠어 또 이러고, 네, 그렇게 하더라고요. 늦은 시간에 전화보다는 사실 카톡이 낫지 않나요? 저는 그렇던데. 이것도 되게 사람들 유형이 여러 가지야. 카톡이 편하다는 사람도 있고 전화가 편하다는 사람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카톡이 더 편해요. 예, 카톡 습관을 들여서 그런가 봐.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조금 이제 타업을 하다 보니까 막 폰이 막 겁나 빨라요. 이렇게 막. 저는 그래가지고 카톡이 편해요. 근데 이제 카톡으로 오는 경우도 있고 전화로 오는 경우도 있고 지들 마음이죠 뭐. 예. 그리고 한날은 제가 이렇게 무슨 진짜 남자로서 생각 전혀 안 해봤어요. 전혀 안 해본 애가 제가 무슨 농담을 이렇게 던졌어요. 회사에서. 예, 톡 던졌어요. 진짜 결코 이렇게 눈곱만 치도 진짜 관심 한 개도 없었어. 근데 제가 무슨 말을 던지니까 갑자기 얼굴이 새빨개지는 거예요. 확. 그래서 고백을 했다거나 썸을 탔다거나 절대 그런 건 아니에요. 예. 근데 그 순간에 빨개진 걸 보니까 이제 관심 있는 남자 있는데 이런 식으로 또 농담 한번 던지면 그게 나냐면서 또 물어보고 자빠졌고.
그런 식으로 얼굴이 빨개져요. 티가 나는 사람이 있고 안 나는 사람이 있어요. 포커페이스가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고. 그리고 막 쓸데없는 소리를 자주 해. 쓸데없는 소리. 예? 막 웃기지도 않은 소리를 막 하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뭐 저기 어제 뭐 했는지 이런 거 얘기하고 PC방 갔었는데 죽었다면서, 예, 계속 누웠다면서 계속 졌다면서 뭐 그런 쓰잘데기 없는 얘기를 해요. 뭐 저는 하나도 모르는 내용인데, 예, 여자분들은 하나도 모르는 내용인데 남자분들이 이제 농담을 던지는 거야. 무슨 얘기는 하고 싶고, 예, 얘가 왜 이러지? 이런 생각 든다면은 그것도 찐이에요. 이 얘기할 이유가 없거든. 관심 없는데 왜 얘기를 해? 할 일 없는 사람도 아니고 돈 벌러 와가지고 쓸데기 없이. 그렇기 때문에 예, 저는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사랑하는 증거에 대한, 예, 사랑하는 증거라고 생각을 해요. 여자에게 빠진 거지. 그리고 이거는 제일 중요해. 제일 중요해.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연애의 전조 증상이야, 이게. 이렇게 저는 그냥 이렇게 그 남자애가 뭘 하는지 이제 뒤통수라도 이제 쳐다보려고 이렇게 보면 그 남자도 날 쳐다보고 있어. 눈이 자꾸 마주쳐. 그리고 내가 출몰하는 지역에 막 같이 출몰해요. 예. 그게 텔레파시가 통하는 거지. 자주 웃고 이제 서로 거기서 이제 썸이 시작되는 거예요. 이제 아이 컨택부터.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서로 이제 잘 마주치고 아이 컨택이 된다. 자주 그런다. 그러기 그냥 넘어가기에는 너무 자주다. 생각되시면은 이거는 예, 뭐 반 이상은 예, 썸 이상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고백 같은 거는 사실 남자나 여자나 정말 힘든 일 같아요. 누군가에게 나의 마음을 보여줘야 한다는 거. 미안해, 사랑해, 고마워. 예. 이 세 글자가 제일 하기 힘든 말 같아요. 쉬우면서도. 읽을 때는 쉬워. 그렇지만 내가 하려면은 정말 어려운 단어들이더라고요. 만약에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이 말들을 아끼시면 안 돼요. 좋아한다, 사랑한다, 미안하고 고맙다. 이런 얘기를 아끼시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특히 남자분이 여자에게. 남자분들이 여자에게 이렇게 느끼는 그 뜨거움과 그 성취감, 그런 게 다가 아니에요. 이제 사랑을 이제 계속 이어나가다 보면 서로 다툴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잖아요. 근데 거기서 이제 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서로 좋은 말로, 예쁜 말로, 그리고 서로의 배려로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남자분이 여자를 사랑할 때 이런 행동과 제스처를 보이는데 그 행동과 제스처가 꾸준히 가셨으면 좋겠어요. 제 생각에. 그래가지고 이제 서로 표현하는, 그런 사랑이 되면은 좋겠습니다. 네. 오늘 제 영상 어떠셨나요? 네, 그냥 뭐 주절거림이긴 한데 그래도 네, 뭐 어땠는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네, 지나가시는 길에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빨리 터치해, 터치해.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구독은 눌러주셨나요? 예, 좋아요는 눌러주셨나요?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